괜찮아, 언니 괜찮아요. 기대도 돼. 나 여기 등받이 있어서 괜찮아. 되나다.
우리도 Guten Morgen 정도는 알아요.
<laughs> 소리 봐. 이게 공항이야?
아울렛 아니에요?
그니까.
크게 아울렛인데.
<laughs> 독일 첫 맥도날드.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나 왜 먹어? 나 왜 먹어?
어제 못 찍은 거. 와.
Gang runter.
짠.
오.
짠.
Prost. 나도 못했어 근데. 내가 딱 한 입 한 게 예쁘게 찍어서. 이조심 이조심. 뭐야, 무슨 고기야?
너무 맛있다. 뒤치기 뒤에 정부가.
이걸 언니가 머리로 가려야 돼 이걸. 응. 아, 이거구나.
Wenn der weg ist, dann müssen wir auch demnächst, wo hier der letzte 4 Stunden und 44 Minuten fährt. Wir werden Als ehemaliger fühle ich mich meinen alten Genossen.
강화도보다 감자를 많이 먹을 것 같아 여기가.
맞아.
지금 찍는 건 증거 자료.
증거, 증거.
급격히 줄어든 말. 급격히 줄어든 말. 빨리 주세요.
아, 옆에서 계속 독일어 들으니까 정신이 없네.
어?
Dankeschön.
Dankeschön. 끝, 끝, 끝.
아,
내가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물어본 거야. 독일어 되냐고.
아, 진짜. 그래, 내가 졌어.
공짜 커피 달다. 거의.
아, 왜 그랬지? 너무 자연스럽게 나왔어.
아니, 나 그래서 방금 오는 거 내가 봤잖아요.
어,
근데 우리가 줬는데 아무 말도 안 하면 좀 삔또 상할 수 있어서 내가 고맙다는 인사할까요?
응, 어, 어.
라고 물어보려 했는데 언니가 그 전에 이미 Dankeschön 말해놓고 몰라.
아, 나도 몰랐어.
말해놓고 그냥 Dankeschön 하고 이러고 있어.
나 몰랐어.
근데 나는 이걸 말해줘야 되나. 케이크 얹어서 가져. 시.
2차.
아직 아직.
시.
짠 하는 순간 시작.
오케이.
Prost 시작하고 시작.
오케이. 하나, 둘, 셋.
Prost.
Prost. 시작.
나 아직도 웃겨. 반성 중?
이걸 다시 돌려보면 얼마나 웃길까 생각 중이야. 다 찍혔잖아.
근데 계산할 때
아, 나갈 때까지지, 우리.
공손하게. 나 아직도 아까 잔상이. 에에.
짠.
그래, 우리가 외국어를 많이 쓴 거야.
엄청 쓰지.
음.
그럼 40분 걸어가려면은 갔다 가야 돼.
노상방뇨.
No.
끝. No. 어?
찍고 있다. 시비 걸지 마라. 딱 봤을 때 독일 사람은 아니야. 뭐라는 그래. 그래, 대답해줘, 언니. 하. No!
뭐라는 거야?
자기 집에 갈 거니.
어, 왜 가?
당연히 안 가지, 미친 새끼. 어, 바람!
날 왜?
아니.
Zentraler Umsteigepunkt.
여기야? 아, 맞네. 오. 이거. 어, 다른. 오. <laughs> Good. 아. 이게만 한다.
One more teller?
아, 야, bitte.
Yeah?
야.
그래? 응.
Dankeschön.
매운 거 장난해요? 언니, 내 주둥이로 돌진, 내 주둥이 돌진 말 알아요?
독일어로?
느낌 있어. 나 완전 개쌩얼인데. 닮았다. 오늘도 역시나 닮았다. 왜 닮았지?
진짜 자매인 줄 알겠다.
약간 느낌 있지 않아요? 자매 느낌?
아이고, 안경만 쓰고.
아니, 손으로 좀 만들어서 써봐요. 뭐가 상관이야? 유튜브 화면이 이렇게 있어? 내가 언니한테 10초만 뒤로 넘겨주세요 하면 어디를 두 번 누를 거예요?
응.
여기죠? 뒤로. 그럼 뒤로 그러니까 이게 5대5로 갈린 거예요. 뒤로, 이전으로.
5대5로 갈려? 뭐 맛있는 거 많다. 뭐 먹어.
아, 싫어.
아, 정말. Here, here.
제가 교수라고 만약에 아니 뭐 아닐 수도 있겠지. 아닐 수도 있겠지.
짠, 집 가자.
얍.
Dresden-Friedrich in Abschnitten B und C. Abfahrt.
대박.
기달래도 대박 그거. 아, 우와, 우와, 우와. 어차피 거기서 출근되니까.
근데 수수료부터. 여기 음식 판다. 여기랑.
미쳤다.
음.
와, 근데 얘는
귀여워.
근데 뭔가 작은 게 잘 안 느껴져.
응. 응.
진짜 작은데.
응.
오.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간다.
와, 박살 날 것 같아요, 언니. <laughs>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어. 괜찮아. 이 정도는. 준비됐어요? 오케이. 오, 이제 뭐.
설날을 핑계 삼은 먹방.
진짜 엄청 많아.
<laughs> 너무 큰가?
남은 계란물.
계란물. 나 찍어야지.